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이월 구일 금요일 새벽 조교가 끝이 나갑니다. 몇 도 남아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마무리가 되는 그런 시점이고, 시로 상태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음, 큰 날씨의 변화만 없다라면 다음 주에 좋아지겠죠. 이번 주에는 경마가 없습니다. 혹시 경마장에 오시면 안 돼요. 휴장이 들어가고요. 다음 주에 이제 경마가 시행됩니다. 경주별로 출전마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많다라고 해서 어차피 나올 수 있는 말들은 최근에 한정도 있죠. 결국에 상금순위로 나오다 보니까 나올 수 없는 말들은 조교에 참여하지 않는 모습이고, 오늘은 장철 기수까지 조교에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외국인 기수 뭐 다비드 빅투아로는 뭐 명절에 설을 쇠지 않기 때문에 역시 뭐 조교에 나와서 열심히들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이번 주에 빅투아로 다비드 기수는 다음 주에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요. 뭐 특별한 사고도 없었고요. 이렇게 조교를 보면서 아직까지는 이제 미완성이죠. 또 완성된 말들은 컨디션을 끝까지 유지시키는, 관리 유지하는 일련의 과정이 필요해 보이죠. 경주까지. 또 눈에 띄는 말들을 어제 좀 살펴봤는데 출전 순위가 한 십삼 위, 십사 위 정도 되는 말들이 유달리 눈에 보여요. 이 말들은 출전 여부가 사실은 불투명해요. 앞쪽에 있는 출전 순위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 말들이 한두 마리가 빠져준다라면 출전을 할 수 있어요. 이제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는 모습인데 출전을 못하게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말들을 좀 말씀드리기가, 그거 이제 배당마거든요. 그걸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 부분은 다음 주에 이제 상황을 보면, 다음 주 조교를 보면 어느 정도 또 윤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동안에 한 이틀간의 휴식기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또 출전 순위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 말들의 마차 변화가 온다라면 그 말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들은 그때 한번 다시 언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이름하여 뭐 딱 걸린 고배당마 같은 말들은 그때 말씀드리겠고, 포렌식마도 몇 두가 보이는데 이것도 역시 휴장 이후에 한 번 더 계속해서 장구 변화를 가져가는지 하는 부분도 체크를 해서 휴장 이후에 월요일 조교 이후 정도에, 월요일 저녁 정도에 제가 한번 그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조교 외길 인생, 새벽녘 이 시간. 난 행복하다. 지금 이 순간. 오늘도 흔들림 없이.
어, 새벽 조교를 보면서 이제 컨디션만 유지를 시키면 되겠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이는 마필 몇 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주의 슈퍼 피니쉬입니다. 자, 이 녀석은 계속 불안하다라는 말을 드렸고, 과거 마지막 우승 당시에는 이제 추천 경주로 공략을 했던 말이죠. 물론 모래 맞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모래 맞는 거에 굉장히 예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전개를 그렇게 자신에게 유리하게 풀어갈 때 경주력이 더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임은 분명합니다. 그 경주에 상대적으로 강한 선행마가 포진돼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인 전개에서 게이트 조건에 따라서 경주 양상이 틀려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게이트 조건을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걸 떠나서 그냥 말 자체로만 본다면 최근에 불안하다라고 말씀드렸을 때보다는 분명히 나아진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말이 슈퍼 피니시인 만큼 경주에서 좋은 게이트 조건을 확보를 한다면 충분히 선전이 기대되는 말입니다. 장추열 기수가 유달리 오늘 눈에 보였는데 어제는 안 나왔어요. 근데 오늘은 조교에 참여를 해서 사십팔 조의 기쁨 함성입니다. 오 등급 마필. 데뷔전에서 추천 경주로 공략을 했던 마필이죠. 최근에 이제 안정적인 모습이고 어린 말답지 않게 답보 변화, 발바꿈이 상당히 좋은 녀석이고 근성이 뛰어난 녀석인데 오늘도 상당히 강한 병행 훈련을 시행을 했는데 좋은 모습이 잘 유지된 모습입니다. 기쁨 함성 컨디션만 잘 유지시킨다라면 충분히 입상 가능성이 있겠고요. 세계일보배에 출전하는 대한질주가 있어요. 자, 최근에 이제 다리 쪽에 조금 불편함을 가지면서 제 능력을 다 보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던 말인데, 어, 이번 주 휴장 때 계속 보니까 말 상태는 굉장히 올라온 모습이에요. 다리 쪽 질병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된 모습. 그러니까 리스크가 해소가 되다 보니까 오늘 강하게 조교를 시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에, 또 오 번호판 착용하고 또 나와서 조교를 하고 있는데, 이건 뭐 번호판 잘못된 것들도 있고, 대한질주 장철 기수가 조교를 하는데 과거의 파워와 힘이 좀 더 실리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후반부까지 컨디션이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돌아왔다라고 보여지고요. 백 퍼센트까지 올라온다라면 세계일보에서의 경쟁력도 충분히 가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삼십사 조의 희망가득, 국내선마 사 등급 마필이에요. 다비드 기수가 기승할 걸로 보여집니다. 음, 삼십사 조도 이렇게 휴장 때 주말에 이럴 때 조교를 많이 해놓고 경주일이 이제 다가오면 컨디션 조절에 힘을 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이제 조교는 월요일 정도 한번 가볍게 나가면 끝나지 않냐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조교 완성도는 높아요. 사 등급의 희망 가득 다비드 기수 기승하는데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나라는 느낌을 갖고 있고요. 조교 모습은 상당히 좋은데 기승기수가 좀 불안해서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뭐 조교 자체로만 본다라면 좋습니다. 최근에 제가 박현우 기수를 공략해서 구구구도 한 두 번 적중을 해드린 기억이 나는데 바로 오십 조의 싱싱싱입니다.
박현우 기수가 휴장 내내 아주 강하게 조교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싱싱싱, 국내에서 오 등급 마필이죠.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둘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사십팔 조의 글로벌 군주라는 시네마가 있어요. 지난 시월 달에 주행심사를 받고 공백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이제 주행심사 때 제가 워낙 시월 달에, 그러니까 추석 전, 전후로 해서 이 말을 너무나 좋게 봤던 언캡처드와 수아라 여왕의 자마예요. 그 당시 이제 주행심사 때 흙을 맞춰가면서 준비를 하는 모습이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제가 별표를 주고 주행심사를 관찰을 했었는데, 주행심사 일 분 공삼 초대로 뛰고 지금 오랜 공백을 가지고 데뷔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음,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나은 모습이에요. 자, 이 녀석은 이제 저 다음 주에 조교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 그 부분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오늘 구보를 나갈 때 모습은 시내답지 않게 완성도가 있는 모습이에요. 이 말도 주시할 필요가 있겠다. 내일 모레 이제 조교가 쉬니까 월요일 조교 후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찾아뵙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개편을 해서 시간대를 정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월요일 날 저녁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설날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무엇보다도 건강하십시오. 이상 설 전날 과천 새벽조교장에서 김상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